마라의 얼얼한 매력을 언제 어디서나 얼얼한 2단계 맵기로 마라탕을 언제 어디서나 즐기자고요. 너무 맛있겠다. 와, 얼얼하다. 짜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마슐랭은요, 마라탕 면을 집에서 즐길 수가 있는 면이고요. 스마트 그린컵에 담겨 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로 2분 30초 간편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가 있는 제품이랍니다. 이제는 전문점에 가지 말고 집에서 끓여 먹자고요. 끓이기 위해서 일단 위 뚜껑을 완전히 벗겨서 버려버리세요. 자, 소스 같은 게 들어있죠? 얼얼한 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얼얼 마라유, 그리고 액상 스프가 들어있고요. 건더기가 많아요. 자, 먼저 면 위에 액상 스프를 쫙 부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물을 표시가 된 선까지 끓인 물을 부어주고요. 저는 정수기가 물을 다 끓여주거든요. 그리고 나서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 돌리면 끝이에요. 너무 간편하죠?
와, 지금 데워지고 있는데 <gasps> 마라탕 냄새가 벌써 나네요. 마라탕, 너무 좋아.
짜잔! 완성이 됐어요. 이 매콤한 향이 벌써 올라오네요. 마라를 좋아하는 개인 취향에 맞게 이 얼얼 마라유로 맵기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건더기가 굉장히 많아요. 푸짐하게 들어있는 건푸주, 건두부피가 이렇게 잘 익었네요. 마라탕 인기 재료인 푸주를 이용해서 두 가지 두부 건더기가 들어갔고요. 마라탕 전문점 퀄리티가 나오네요.
여러분, 제가 마라탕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제는 집에서 간편하게 마라탕 맛 그대로 매콤하고 아주 얼큰하게 즐기세요. 아, 맛있겠다. 짠! 이거 다 먹으면 585칼로리거든요. 이 마라탕 바로 이 건더기가 아주 심하게 들어있어요. 와, 난 이 국물 너무 좋아. 와,
맛있어요.
나머지를 같이 먹어요. 맵기로 따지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막 매운 느낌은 아니고, 근데 끝맛이 탁 알싸하게 톡 쏘는 그런 얼큰한 매운맛이 있어요. 그리고 양이 굉장히 푸짐해요.
여러분, 6월 28일 날 출시 예정인 건더기가 업그레이드가 된 마슐랭 마라샹궈도 기대해주세요. 제가 여러가지 레시피를 공유할 건데요. 마라 로제, 마라 순두부찌개 레시피도 있고요.
똑같이 조리한 다음에 면을 먼저 건져 먹고 남은 국물에 달걀을 풀어서 잘 저어주고 전자레인지에 3분 30초 돌린 다음에요. 라망 shred 치즈, 모짜렐라 이런 거 한 봉지 넣고 1분 더 조리하면 완성이 돼요. 그러면 마라 치즈 달걀찜이 된답니다. 레시피를 알고 싶으시면 패키지에 QR코드를 찍으시거나
자세한 레시피가 공개되어 있는 블로그 링크를 제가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 꼭 해보세요.
또 하나의 꿀팁 추천 부재료 바로 고수와 햄이에요. 마라탕 전문점처럼 좋아하는 재료 넣고요. 전자레인지로 뚝딱 끓일 수 있고 정말 더 맛있어요. 취향에 맞게 마라장 산초 고추나 치오차오 칠리 오일 넣고 맛의 단계를 조절할 수 있답니다. 너무 매운 분들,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 2단계로 조절 가능하고요. 아우, 이 햄도 정말 잘 어울리네요. 너무 맛있어요.
와, 어우, 국물까지 다 먹었네? 살찌겠네? 와, 뭐야, 마슐랭.
여러분 꼭 드셔보세요. 완전 강추해요.